요즘 보험 상담하면서 가장 많이 듣는 말이 하나 있는데요. 석 팀장님, 전 암 걸릴 나이도 아니고요. 실손보험 하나 있으면 웬만한 건 되지 않나요? 이런 식으로 많이 여러분들께서 저에게 여쭤보곤 해요. 그럴 수 있습니다. 근데 저는 항상 그럴 때마다 여러분들께 꼭 이렇게 되묻습니다. 혹시 다쳐보신 적 있으세요? 사람들이 보험을 생각할 때 암, 심장, 뇌 이런 큰 병들만 떠올립니다. 죽음이나 생존 확률, 진단금, 사망보험금. 그런데요, 실제로 사람을 제일 먼저 멈추게 만드는 건 죽음이 아닌 움직이지 못하는 순간, 그 순간부터입니다. 얼마 전 상담한 박재훈 씨의 이야기인데요. 53세시고요. 철물점을 운영하시던 분이셨어요. 고3 아들, 중학교 2학년 딸, 그리고 전업주부 아내. 그야말로 혼자 네 사람을 책임지고 사는 가장이셨죠. 그날도 아침 7시 반 늘 하던 대로 출근하시다가 아파트 계단에서 살짝 묻어있던 빗방울에 그대로 미끄러지셨습니다. 딱 소리가 났고 병원에선 복합 골절 진단, 수술 2번 하셨고요. 입원은 한 달, 재활만 석 달 넘게 받으셨어요. 그 사이에 수입은 0원이었고 병원비는 1,570만 원이 넘었고 실손은 있었지만 입원 일당과 수술비 특약이 빠져 있어서 절반도 보장 못 받으셨습니다. 3개월 뒤 통장 잔고는 9,700원. 그 말을 들었을 때 저도 멍해졌습니다. 그때 박재훈 씨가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석 팀장님, 그냥 다친 거잖아요. 이건 죽을 병도 아니고 암도 아니고. 근데 우리 가족이 이렇게까지 흔들릴 줄은 몰랐어요. 그 옆에서 아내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그냥 제가 대신 다쳤으면 좋았을 거예요. 우리 남편은 가족을 책임지는 사람이니까요. 그 말이 제 가슴 한구석에 정말 오래 남아 있었습니다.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? 그건 골절이나 상해를 보험으로 대비할 대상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있기 때문인 것 같아요. 여러분, 사고라는 게 영화처럼 오지 않습니다. 정말 사소한 일들이 한 가정의 경제를 무너뜨려요. 2024년 기준 골절 환자 수 264만 명, 그중 60%가 40대에서 50대, 대부분은 일상 중에 다친 분들입니다. 비 오는 날 계단에서 미끄러진 일, 아이 안아주다 허리 삐끗한 일, 반려견 산책하다 무릎 접질린 일, 이런 일들이 병원비 1,000만 원 이상을 만들어냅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실손보험. 실비 있으면 되지 않나요? 이렇게 많이들 생각하십니다. 그런데 실손은 치료한 만큼 돌려주는 후불 개념입니다. 비급여 도수 치료는 제한이 있고 입원 일당, 수술비, 그리고 간병비는 빠져 있어요. 즉 실손보험, 실비는 있으면 좋은 거지 완전한 해결책이 아닙니다. 그럼 우리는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할까요? 입원 일당 특약, 하루 3만 원에서 5만 원, 한 달만 입원해도 100만 원 그냥 넘어갑니다.
그리고 골절 수술비 특약, 수술 1회 기준 100만 원에서 300만 원 보장해 줍니다. 상해 수술비 특약, 골절 외에 다양한 사고 수술을 커버해 주죠. 이 모든 것들이 전부 월 2만 원에서 3만 원 사이면 가능합니다. 하루 1,000원, 과장 좀 보태서 커피 한 잔 값입니다. 그런데 이 1,000원으로 1,000만 원 이상 막을 수 있는 거예요. 그럼 그 다음 문제가 있죠. 이렇게 보장되는 걸 알았어. 그럼 이걸 어떻게 가입하느냐? 그게 문제인 겁니다. 이미 가입된 보험이 있다면 거기에 특약을 추가하고, 실손만 있는 분은 외부 특약 중심으로 보완하고, 복잡하잖아요. 나이, 직업, 생활 습관에 따라 설계는 모두 다 달라집니다. 그래서 상담이 먼저입니다. 상담 없이 보험부터 고르면 대부분이 후회하게 됩니다. 박재훈 씨는요, 그때 특약 하나만 있었어도 이 말을 수없이 반복하셨어요. 입원비, 수술비, 간병비. 그때는 진짜 누구 하나 옆에서 이 특약 꼭 챙기세요, 그 한마디만 해줬어도 달라졌을 겁니다. 그리고 그 한마디 제가 지금 해드리겠습니다. 보험은 설명하는 게 아닙니다. 필요한 사람에게 필요한 걸 꼭 필요한 순간에 전해주는 것. 지금까지 잘 살아오셨다면 정말 잘하신 겁니다. 하지만 이제는 잘 대비할 차례입니다. 여러분, 저는 이 보험을 설명하려는 사람이 아니에요. 지금도 아플 때도 진짜 필요할 때 옆에서 도움을 드릴 사람입니다. 저는 지금까지 수백 명, 어쩌면 수천 명 상담했지만 매번 똑같은 생각을 합니다. 이분은 꼭 지켜드려야겠다.
010-2473-9878.
단 두 글자, 가족이라고 지금 보내주세요. 이 영상을 본 여러분은 이미 준비할 타이밍에 와 있습니다. 여러분, 상담은 무료입니다. 강요는 없습니다. 여러분의 상황에 딱 맞는 방향만 안내해 드릴 거예요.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? 보험은 설계라고. 보험을 먼저 보는 게 아니고 상담을 먼저 받고 그 후에 내가 어떤 보험을 드는 게 좋을지 이 딱 방향만 안내해 드릴 거니까요.
010-2473-9878.
가족이라고 저를 믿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. 지금은 괜찮을 수 있습니다. 그 괜찮음이 영원할 수만 있다면 저도 여러분께 이런 말씀 드리지 않았을 거예요. 하지만 그날은 생각보다 조용히 그리고 갑자기 찾아옵니다. 그때 후회하지 않게 여러분은 미리 미리 대비하셔야 됩니다. 지금까지 보험 이야기의 정석이었습니다.